로스쿨 입시를 위해서 저를 부르셨다면 잘못 부르신 것 같아요.
아, 네. 아, 네. 저희도 꼭. 안녕하세요. 스튜디오 샤의 알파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되게 귀한 분을 한번 모셔봤는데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하는
안녕, 저는 임현서다. 여러분 안녕, 임현서다. 저는 임현서라고 하고요. 서울대 경영학과를 졸업을 하고 서울대에서 법학 전문 석사를 취득을 하는 전 대학생, 전 대학원생, 그리고 현재는 스타트업을 운영하고 있는 남자입니다. 그래서 올해로 31살, 21살이라고 하시더라고요. 10살 차이, 3분의 1 차이라서 반송장이죠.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 임현서다.
로스쿨에 가고 싶어진 그런 계기가 있을까요?
저는 아주 꼬맹이 때부터 꿈이 변호사였어요. 유치원 때 변호사가 뭐 하는지도 몰랐는데 지금도 잘 모르긴 하는데 그래가지고 그냥 대학원도 그렇게 진학을 하게 된 거죠.
음, 네. 네, 로스쿨 관련돼서 늘 궁금해하는 것이 리트잖아요.
네.
준비를 어떻게 하셨는지.
인터넷 강의를 듣다가 다 끝까지 못 듣고, 제가 이게 세월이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안 나요.
네. 네.
강의를 조금 듣다가 아마 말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기출문제 조금 풀고 그러고 가서 시험을 봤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사람마다 준비하는 강도는 조금 많이 다를 수 있다. 저는 그렇게 강하게 준비한 편은 아니었습니다.
음, 그쵸.
재수가 없죠. 그래서 네, <laughs> 보는 입장에선 좀 거북할 수 있는데 아무튼 리트는 입학할 때 필요한 거니까 그걸 뭐 엄청 잘한다고 다른 도움이 또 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자소서는 어떻게 쓰셨나요? 방향 같은 거.
지금도 스타트업 운영하고 있긴 하지만 뭐 이쪽 방향으로 조금 썼습니다. 무슨 내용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방향성만 기억이 나는 거죠.
네. 네. 네.
혁신적인 뭔가를 해보겠다, 맡겨달라, 약간 이런 식으로 썼거든요.
어, 네.
컨셉이 그쪽 컨셉이었다.
아, 네. 이 그저 같은 지시대명사가 많은데 그게 뭔지는 잘 <laughs> 자소서보다 약간 더 시간적으로 가까운 면접.
빈 깡통 같은.
자소서 쓰고 면접 보지 않습니까? 그죠?
면접.
면접은 어떻게 하셨나요?
면접 제가 도라이인 게 면접장을 가보면 다 셔츠에 넥타이 이렇게 매고 단정하게.
네.
근데 저는 와이셔츠에 단추 하나 풀고 갔어요. 근데 무슨 생각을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면접장 가서 깨달았어요. 다 넥타이를 메고 있구나 라는 걸.
아, 나 빼고.
네, 다른 사람들이랑 비교해보니까 약간 건방져 보이는 거예요.
아,
이거는 좀 잘못됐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었지만 그때 컨셉을 딱 잡았죠. 당도라는 컨셉. 공격적인 질문도 많이 나왔고. 네.
기억나는 거 있나요?
기억이 안 나요.
아, <laughs> 그죠.
느낌만. 우리가 두들겨 맞으면은 정확히 어디 맞았는지 기억 안 나잖아요.
기억 안 나죠. 그죠. 그죠. 방어는 어느 만큼 하셨는지 그건 기억나나요?
막았다는 사실은 기억이 나잖아요. 근데 어디를 어떻게 막았는지 또 기억이 안 나요.
아, 그거는 네.
말의 내용이 하나도 없네. 공허한 내용. 언어구사 능력에 문제가 없고 사상이 건전하다라는 거를 보여드리는 자리로 활용을 했었고, 철학적인 질문을 혼자서 많이 골방에서 고민을 한번 해보세요. 밥 먹다가도 양심이란 무엇일까?
음, 음.
법관의 양심, 이런 것도 한번 고민을 해보시고.
이것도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로스쿨 진학에 있어서 약간 유리한 과가 좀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유리한 과는 제가 보기엔 없는 것 같습니다.
음,
딱히 유리한 과는 없어요. 가서 분야에 따라서 좀 유불리가 있을 수는 있지만 진학에 유리한 과 불리한 과는 없는 것 같아요.
네.
얘가 정말 좋은 법률 교육을 받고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훌륭한 법조인으로 성장하겠다라고 딱 판단을 하실 수 있으면, 보통은 뚜렷할수록 좋잖아요.
네.
그냥 노는 게 꿈입니다. 넷플릭스나 보다 죽을 거예요.
네.
이러면은 그냥 밥을 축낼 것 같잖아요. 근데 그런 느낌을 주지 말아야 되는 거죠.
네. 음,
뭔가 하겠다, 우리 사회를 위해서. 그런 컨셉을 이제 잘 잡아보셔야죠.
그 공부량이 되게 많을 것 같잖아요.
네. 네.
실제로 어느 정도로 많을까요?
법 공부는 해도 해도 끝이 없기는 해요. 인간이 망각의 동물이기 때문에 앞부분 까먹거든요.
네. 네. 네.
또 중간 부분까지 다 까먹고 그럼 앞으로 돌아가서 또 하고 뭐 이게 무한 반복이거든요.
네. 네. 끝낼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거네요, 결국엔.
근데 안 끝내기로 하면 상관없어요. 저는 각자 학생이고 국내 최초 야학으로 로스쿨을 다닌다는 그런 컨셉으로 다녔거든요.
<laughs> 네.
근데 그게 아니라 경쟁을 진짜 내가 한번 해보겠다, 로스쿨 한번 찢어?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공부가 끝이 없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뭐 그런 거는 좀 각오를 하실 필요는 있겠죠.
음. 인간관계는 어떤가요? 되게 친하게 지냈는지 아니면 그분들의 특성이 있나요?
게스트를 저를 잘못 부르신 게, 저는 사실 로스쿨 생활에 대해서 잘 몰라요.
네.
<laughs> 사회생활을 하면서 공부를 하고 뭐 학교 다니다 안 다니고 막 이래가지고 먼 발치에서 그들이 어울려 노는 것을 이렇게 바라보고 난 집에 가고 회사 가는 그런 사람이라서 제가 보기엔 서로 굉장히 가깝게 지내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음. 네. 네. 네.
아침부터 뭐 밤까지 붙어 지내니까 싸움도 많이 나고 갈등도 있고 시기 질투도 있고 뭐 그렇다는 소문을 듣긴 했습니다.
음. 아, 네. 음.
기본적으로 굉장히 성실하고 꼼꼼하고 꼼꼼해야 되는 직업이기도 하니까.
음. 그죠.
근데 그것 때문에 또 많이 스트레스를 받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음.
하나 잘못되면 이렇게 뭔가 안절부절 못하는?
어.
근데 모든 게 다 잘못된 채로 잘 사는 사람들 세상에 되게 많잖아요.
네.
예, 예.
<laughs>
그 법이라는 거는 체계 정합성이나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 보니까 그런 거를 자연스럽게 신경 쓰는 성향이 되지 않나.
네. 로스쿨 학비가 어느 정도 나오죠?
서울대 로스쿨 같은 경우에 1,400만 원 좀 넘었던 것 같은데, 다른 사립대의 경우에 1,000만 원 정도 하는 게 뭐 중간 정도가 아닌가? 블로그 같은 데 찾아보시면 더 정확하게 나옵니다.
그렇겠네요. 네. 지금 향후 진로 계획은 어떻게 세우고 계신가요?
아, 향후 진로요? 저한테 진로 상담 해주신구나. 뭐가 유망할까요? 제가 변호사보다 공인중개사를 먼저 땄거든요. 집집 부동산 중개라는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거 보시는 분들 집을 사시려면 집집 부동산 중개 오시면은 싸게 해드릴게요. 보통 판사, 검사, 변호사를 하고, 그리고 판사는 제조 경력이 좀 돼야 돼요.
그러니까
10년을 채워야 되니까 변호사로 이제 폐관 수련하는 거죠.
10년을.
10년 채우면 또 거기서 이제 선발돼서 판사가 되시는 거고, 검찰은 지금 바로 시험을 보고 있죠.
음. 아, 지금요?
로스쿨 다니면서 검찰 선발 시험을 봐서 검사님이 되는 거고, 변호사는 변호사 시험을 합격을 하고 합격 발표 후에 6개월 동안의 실무 수습을 거치면 이제 자기 이름으로 소송대리라든지 남을 대신해서 뭐 고소를 해주거나 이런 것들을 이제 할 수가 있게 됩니다.
네. 네. 네.
변호사를 한다는 것도 다양합니다.
네.
취향 따라 또 역량, 능력 따라 여러 가지 중에 하나 선택을 하시면 되는 거죠.
네. 지금 말씀해 주신 것과 조금 다른 길을 가고 계시잖아요. 다른 쪽으로 가는 분들이 많은가요? 로스쿨 내에서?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아, 거의 없나요?
이거 3년 공부하고 다른 것도 하려고 하면 막막하거든요.
아, 네.
그래서 많지 않은 것 같고, 변호사가 고소득 직종이었고 지금 많이 좀 힘들어지긴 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월급 많이 주는 회사들도 있고 하다 보니까 자기 특기를 살려서 3년 가까이 공부를 했으니까 그런 거 살려가지고 이제 하시는 게 아주 대부분의 경우죠.
네. 변시 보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어떻게 잘 보셨나요?
제가 예상하기로는 합격에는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그게 다 실명 명단이 공개되거든요. 그래서 4월 23일에 가지고 찾아보실 수가 있어요.
대놓고요, 그냥?
이거를 보시는 분들이 컨트롤 F 딱 누른 다음에 이변서 딱 쳤는데 없다 그러면 아, 얘 사기꾼이구나 뭐 이럴 수 있는 거라서 여기서 함부로 납을 냈다가는 상당히 문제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생각에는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네. 네. <laughs> 네. <laughs>
사기꾼이구나, 이 새끼 사기꾼이네. 이런.
공부는 어떻게 하셨나요?
공부는 누워서. 저는 항상 누워서 공부를 합니다. 저는 한참 동안 그렇게 해왔어요. 이렇게 하다가 옆으로도 보고 엎드려서도 하다가 뭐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누워서도 가능하다.
어,
시간 짬내가지고 하느라 좀 많이 힘들었어요, 막판에. 변호사 시험 얘기를 좀 드리면 이번에 보고 오니까 변호사 시험이 되게 무식한 시험이더라고요.
네.
5일 동안 보거든요.
무식하네요.
네, 하루 이틀 보고 그 다음에 하루 쉬었다가 사흘 나흘.
네. 네. 네, 가운데 휴식을 왜 주는 걸까요?
죽지 말라고? 중간 광고처럼 감질맛 나게 해주고 좀 더 봐. 책 볼 거면 보고 와.
아, 쉬는 날에 뭐 하셨어요?
이런 거죠.
공부하셨어요?
저는 일하고 저녁에 좀 암기장 같은 거 봤죠. 네, 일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아, 아, 그죠.
일을 뭐 그냥 내팽개쳐 이거는 가능하지 않아요.
<laughs> 네.
한 삼성전자 정도 돼서 거기는 이제 뭐 부회장님이 감옥 가셔도 회사 돌아가 이런 조그만 회사는 그게 안 됩니다.
네.
그래가지고 많이 힘들었습니다.
음,
근데 그것도 다 손으로 써서 봐요.
네.
공법, 민법, 형법 이렇게 세 가지 과목은 객관식도 있고 나머지 영역들은 전부 다 이제 주관식인데 줄글로 이렇게 쓰는 거거든요.
네. 음,
제일 긴 과목은 3시간 반 동안 그걸 써야 되거든요.
네.
3시간 반 동안 앉아가지고 그냥 계속 쓰는 거예요.
아, 네.
14장 정도 써야 되거든요.
14장을 손으로
네, 손으로 손목 보호대 같은 거 차고 오는 친구들도 있고 변호사 시험은 다시는 하고 싶지 않은 경험이라고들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시험을 보는? 네. 어, 네. 네.
좀 체력을 많이 기르셔야지 되지 않을까.
네.
체력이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어, 변호사가 이렇게 딱 전망이 잘 안 좋다고 보시나요?
빈익빈 부익부 양극화가 심화될 것이다 라는 전망을 갖고 있습니다.
음, 앞으로 더.
왜냐하면 숫자가 많아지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숫자가 많아지는데 어차피 되게 복잡하고 경쟁력 있는 법률 서비스의 수요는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네. 네.
아무한테 맡길 수 없으니까. 이제 500억을 떼게 생겼다. 그러면은 저한테 맡기시지 않을 거 아니에요. 저한테 30만 원 주고 형 서면 써줘. 이거는 500억 걸렸는데 당연히 김현장 가실 거라서 그런 수요가 있으니까 거기에 이제 고부가가치인 서비스들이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고요.
<laughs> 네. 그죠. 네.
근데 모든 사람들이 그런 사건들 다 가지고 있는 게 아니니까 숫자는 많아지고 경쟁은 심화된다.
네.
그런 얘기들을 이제 하고 있죠.
음,
시청자분들이 연령대가 어떻게 되실지는 모르겠지만 잼민이 분들도 계시고 급식분들도 계시고 나이가 지긋한 분들도 계실 텐데 그런 것들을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볼 필요 있죠.
네. 네, 네.
변호사를 할 텐데 내가 거기서 어떤 변호사가 될 수 있을 것이냐.
아, 그죠. 네, 저희가 궁금한 점들을 이렇게 다 물어봤는데요. 이렇게 그냥 보내드릴 수 없으니까 마지막으로 저랑 이렇게 리트 대결을 한번 해보실 거예요.
아, 네. 아, 진짜 공변이네요. 원래 이런 거 다 풀게 하나요?
진짜 시키시더라고요.
두뇌 풀가동 해보겠습니다.
네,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시작한 건가요, 지금?
네, 시작.
생각보다
승부욕. 끝! 10초 더 본다고 달라질 것 같지 않습니다. 빨리 답을 불러주시죠. 채점하고 싶어서 미칠 것 같아요. 답이 다 달라.
<laughs>
자, 맞은 개수.
빵개요.
여기 한 개.
와!
쌉고수.
엄마, 나 로스쿨 갈래. <laughs> 1탄 가사 내어보겠습니다.
처발렸어요. 네, 1타 강사. 한 개 맞아서 1타.
<laughs> 어떻게 소감이 어떠신지.
좀 반성을 많이 했어요. 왜 나왔을까?
아,
이 영상을 내보낼 수 있을까? 그리고 말실수를 한 건 아닐까?
아,
그리고 항상 이렇게 뭔가 찍으러 나오면은 저는 제 문제점이 뭔지를 돌아보게 돼요. 모든 영상이 실없어져요. 그냥 찍으나 마나한 영상이 돼서 다음부터는 좀 더 많이 발전하셔가지고 더 좋은 게스트를 부르시면 좋을 것 같다.
<laughs>
굳이 여기까지 나와가지고 이렇게 저보다 10살이나 어리신 후배님한테 리트 같이 풀고 능멸당하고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또 많이 배워갑니다. 잘 놀다 갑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laughs> 이거야 이거.
<laughs> 부탁드려요.
이거 눌러 이거. 이거 응?
부탁드려요.